개두드려 맞는데?
First blood.
와, 뭐야. 아니, 킨지드가 솔킬을? 제 장인은 다르다. 안돼. 이런 거 칭찬하면은 또 못해줘. 칭찬하면 안돼. I opened the map because this is my last game maybe or next. Bottom 주도권 없어서 그냥 위로 가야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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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아니, 뭐 하세요? 아니, 발렸으면은 그냥 끝까지 눌려 있던가. 왜 상대 정글 가는 턴에 갑자기 그냥 풀발해서 싸움을 여는 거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를 이 킬을 그냥 공짜로 먹네. 말 안 되네.
우리 자주 보네?
오? 오? 오케이. 오, 뭐야, 잡았네? 풀은 있는 건가? 아, 안 되겠다. 아, 아까워.
정말 아름답.
이거 내가 선턴이긴 하거든, 렝가보다. 무조건 렝가 지금 칼부쯤이라 무조건 선턴이긴 한데 더 되나? 백 퍼센트 작골. 진짜 이거 당해주면 나 썩 나간다?
아, 녹았긴 했는데 이득 볼 듯? 다 잡겠다. 오케이, 좋아요. 아레바에게는 잠시 모두의 소유물로 내려놓읍시다. 어차피 렝가도 위로 올 거라서 얘도 나랑 동선 똑같거든. 블루편이라 잠시 무소유 바이게가 되는 거지. 먼저 아래로 내려가는 놈이 먹게 되는. 이거 렝가가 카정올만 하거든요. 와드 가봅시다. 얘는 블루 캠프밖에 없고 난 삼 캠프이라. 맞다. 좋았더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상대 bottom 올라왔는데 흘렸죠. 정글이. 그냥 딱 봐도 들어올 것 같았어. 왜냐면 쟤는 블루 하나밖에 없잖아. 유충도 안 나오고 턴이 남는단 말이지. 상대는 턴이 남아버린다고. 자, 이제 골드가 비슷해졌죠. 상대는 가난하다고.
전장의 지배자.
오케이. 피가 좀 없어서 그냥 교환 구두로 가야겠다. bottom 폭을 먹어라. 아니야, 레오나는 이거 팔고 와줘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를 위로 갔나 보네. 다 주고 오네.
파괴했습니다.
그래. 아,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산테가 좀 빨리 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 이러면 됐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을만한데, 노궁. 랭가 풀이 언제더라?
전장의 화신.
좀 이따 재지면. 이제 보자. 어딨냐? 어딨지? 아이, 자꾸 채팅창 내려가. 안돼. 질래. 십이 분 이십 초. 일칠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 짱 길다. 이게 닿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신지도 휘젓는 거 봐라. 얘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기모찌 데스네. 스고이요.
더블 킬.
신지드가 들박을 잘하네. 연계, 네이스. 바로 집 갔다 전령 가면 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아, 따가. 따가, 따가. 바텀 가나 본데? 아, 맞네. 잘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반이라 죽어도 돼.
막으러 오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온다. 너무 건방지잖아, 이거 오는 건. 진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가 조스바로 보여? 뭐 하세요? 아, 미안해요. 진짜 미안해요. 더블유 막아주고 드리블. 거리 다시 벌려주고 빠져주고 다시 들어가주고 한번 다시 빠져주고 드리블.
도저히
좀 더. 아우! 까비스. 살짝 짧아요. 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진정, 진정. 진정하랬어, 레오나님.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케이. 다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톡? 이주공 까비? 하지만 지드가 왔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배지기, 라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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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일라이 차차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
더블 킬.
또 왔네? 아, 본인 캠프 먹으러 왔구나. 아, 구원을! 아! 아, 야, 진짜 개 아깝다, 이거. 아. 아, 이거 받고 대시를 안 받고 구원을 받고 박았으면 이겼는데. 아, 손이 살짝 꼬였다.
전설의 출현.
개 아깝네. 이긴 건데, 이거. 이 대 일. 늘어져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끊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킬.
He still had that. He still had that. I thought he was gone. I'm trolling then. Unlucky. I he had the E still. Oh.
Hi, I'm Chasik. 이요? 이렇게 빠져나가 이걸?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스쳤어, 스쳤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Crazy man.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서워라.
당신은
컷.
Ah, that's bad.
Hi, I'm Chasik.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정글 사 렙 차이 들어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들까? 들써?
전장의
어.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화신. Triple kill.
Hi, I'm Chasik.
마무리.
Carry.
That was filled mid. To be fair, he gave me jungle, but I I don't take don't don't give me jungle. Don't give me jungle anymore. Ah,
Nightmares creep while you and me repeat. This bittersweet heat is suffocating. I'm waiting.